오늘 육 승 칠 패? 팀운이 나쁨 떴네. <laughs> 그래도 얘네는 알아주네. 우정만 나왔네. 와 씨발, 내가 하고 싶은 말을 어떻게 이렇게. 아 진짜, 진짜 미치겠다. 아, 내 얘 기계들이 안 해. 아니 진짜 아무도 몰라주는데 기계들이 알파고는 알아. 우정모.
이번에도 스포합니다. 벨코즈 풀킬 오지게.
아 진짜
아이고 정말 타탐.
얘네가 알아주네 진짜. 나는 진짜 내가 하고 싶은 말들을 난 진짜 얘네가 해주네. 아무도 인정을 안 하는데 하, 얘네는 알아준다 그래도.
한님 십오 분인데 씨에스가 왜 그래요?
아 이지랄해 씨발.
어둔한나요?
정글 와서 먹고 옹달샘이야 여기가 씨발년들. 목마를 때마다 와서 여기서 파 씨에스 수급하고 가 개새끼들은. 아 짜증난다 진짜 씨.
우지식 슈퍼.
아 족같다 진짜. 까가까고. 뭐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귀신 들렸나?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키키읒 내가 연애에 관한 책 애니 많이 봐서 아는데 키키읒 소개팅에서 연락 뜸해질 땐 사진 동영상 기프티콘 이렇게 보내면 답장 바로 옴 키키읒.
아가리 물어. 진짜 아가리 물어줘.
역시 이 형은 코리안 조커 맞는 거 같아.
근데 니는 니 여친이랑 말은 통하냐? 니 여친 일본어 하잖아.
나서스, 언제까지 도망만 다닐 거냐?
파파고 돌려야 되나? 어? 터키 아마추어 리그의 한동숙? 어? 폭력을 했어요? 선수를 패요 그냥? 오! 오니!
Gebertirim lan sizi. Ağzını sikinin ipneleri.
자.
Senin oynadığın topunun amına koyup.
아, 케이티, 케이투유엔님 감사합니다.
Yüzünden ağzını yüzünü sikerim sen verdiğin emeklere lan.
아니?
Ne lan bu rezalet?
터키 한동숙 에반데? 터키 한동숙 에반데?